오리고기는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먹으라잖아. 진짜 남의 입에 들어간 것도 뺏어 먹는다고 누가 말씀 아까 했는데 그럴 정도로 이게 우리한테는 너무 좋은 음식이 오리예요.
손님들의 건강을 책임진다는 오리 진흙구이의 비법이 궁금합니다. 비법을 확인하고 싶다면 사장님부터 만나봐야겠죠? 손님상에 나갈 음식을 만드느라 집중하고 있는 사장님, 비법 좀 알려주세요.
저희 오리 진흙구이의 비법은 24예요.
24요?
시작부터 해서 손님상에 나가기까지 24시간이 조금 모자라게 걸려요.
비법을 하나하나 캐볼까요? 요리의 시작은 재료 준비, 오리를 고르는 사장님만의 기준이 있습니다.
너무 작은 거는 또 살이 너무 없어가지고 손님들이 별로 원하지 않으셔가지고 저희 토기에 맞게 1.7kg짜리 17호가 제일 알맞아서 그걸 쓰고 있어요.
다음은 오리 진흙구이를 만드는 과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작업이죠. 비법이 담긴 액체에 오리를 넣어주는데요.
저희 집만의 염지법이죠.
아, 염지법이요?
예, 잡내가 싹 사라져요.
염지 작업은 오리 구이에 밑간을 주는 것은 물론이고 오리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면서 은은한 한약재의 약성은 물론 오리의 잡냄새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 단 한약재가 너무 과하지 않게 양을 조절해야 호불호가 생기지 않겠죠?
이게 뭔데요?
아, 이거 오리 잡는 비법인데 이거는 안 돼요.
네.
<laughs> 이거는 예,
그 모습만 좀 볼 수 없어요?
안 돼요, 이건.
아, 궁금한데 어쩔 수 없네요.
한약재와 비법 재료를 넣고 약 2시간 정도 끓여주면 색이 점점 진해지며 염지물이 완성됩니다. 완성된 사장님표 염지물을 식힌 후
한약 같네요.
오리를 넣어 숙성시키는데요. 이 작업만 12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어휴, 숙성만 12시간.
숙성을 마친 오리의 뱃속을 영양으로 가득 채우기 위해 재료를 준비하는데요.
어?
오리고기를 먹을 때 건강에도 좋은 열매 씨앗과 서리태 찰밥을 넣으면 맛과 고소함이 더해져 건강에도 좋죠.
이게 말 그대로 영양을 품은 오리네요.
서리태와 찹쌀로 영양밥을 지어 오리 뱃속을 채웁니다.
아.
그리고 이쑤시개로 벌어지지 않게 꿰매주는데요. 은은한 향을 더해주기 위해 조리용 면 보자기에 솔잎을 깔아주고 이중 포장까지 하면 준비 완료. 그리고 오리를 구울 땐 황토로 만든 토기를 사용하는데요.
여기다 구우면요, 기름도 쫙 빠지고요. 그 다음에 이 육질도 풍부해지고, 그 다음에 열이 전체적으로 해서 고루고루 잘 익어가지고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제 가마 안으로 들어갈 차례. 오리 진흙구이는 오랜 기다림을 거쳐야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오리 진흙구이가 다 될 때까지는 3시간 반이 걸려요.
요.
아, 3시간 반씩이나요?
예, 3시간 반이 걸려요. 온도가 이제 한 450도까지 올라가고요.
와.
녹지 않아요?
완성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예약이 필수인 오리진흙구이.
요.
열 가마 안에서 1시간 동안 1차 초벌을 마친 오리구이를 꺼내는데요.
와.
이때 오리를 굽는 과정에서 나온 기름은 버려주고요. 골고루 익히기 위해서 오리를 위아래로 뒤집어줍니다.
오! 담백하겠네요.
그리고 다시 가마에 넣어 뜸을 들이면서 한 번 더 구워주는데요.
한 번 더.
이때 수시로 불을 봐줘야 한답니다.
자동으로 1시간 맞췄더니 어떤 거는 오리가 덜 익고 어떤 건 또 많이 익고 그러더라고요. 가마마다 특성에 따라서 제가 이제 수동으로 조절하는 거죠. 그때그때.
아, 사장님이 잠시도 자리를 비우실 수가 없겠네요.
정성 가득.
이렇게 약 4시간이 지나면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오리 진흙구이의 모습이 드러나는데요.
일어나셨어.
와, 이렇게 푸짐해요?
응?
대단한데요?
어떻길래요?
들어간 정성만큼이나 그 맛도 일품인 황토 찜질을 듬뿍 받은 오리진흙구이 완성입니다.
오, 황토 찜질이라니.
허했던 몸에 기력을 불어넣는 오리진흙구이. 어른부터 아이까지 남녀노소 불문하고 좋아하고요. 입맛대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아, 그냥 보기만 해도 기력 충전 되는 느낌이네요.
네, 저도요.
다시 봐도 맛있어 보여요.
담백하고 이 기름 맛이 안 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쫄깃쫄깃하고 고기가.
기력을 충전시켜줄 첫 번째 음식, 오리 진흙구이였습니다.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경기도 남양주시인데요.
와, 대박.
딱 봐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그 시골 생각나고 이렇게 장작으로 해서
장작이요? 진짜요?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건 아궁이 속 장작불인데요. 거기에 대형 가마솥까지.
어휴.
<laughs> 도대체 음식의 정체가 무엇인지 궁금해집니다.
국물 같은데요?
이게 보양식이죠. 따로 있나?
이게 뭔데요?
아, 곰탕.
아, 보양식으로 딱이죠.
사골을 푹 고아서 국물을 낸 곰탕은 기력 보충하기에 좋습니다. 콜라겐과 각종 무기질은 피부의 탄력이나 뼈의 성장, 골절 회복, 골다공증 방지 등에 도움을 주므로 여성이나 성장기 어린이 노약자들에게 모두 좋은 성분들이죠.
기력 보충에 도움을 주는 두 번째 음식, 곰탕 되겠습니다.
아, 우리 한 그릇씩.
기본 곰탕뿐만 아니라 곰탕 국물을 기본으로 쫄깃쫄깃한 도가니가 가득한 도가니탕과 좀 더 구수하게 즐기는 영양 가득한 꼬리곰탕까지 맛볼 수 있는데요.
아, 꼬리곰탕.
아주 그냥 몸이 필요하고 그렇지 이거 먹으면 아주 기가 막혀. 몸도 쭉쭉 늘어나지 아주 그냥. 기운이 팍팍 솟지.
기운을 돋워주는 곰탕. 우유 빛깔처럼 뽀얀 곰탕에 담긴 비법을 그냥 넘어갈 순 없겠죠?
아, 이게 뭔가 다른가 봐요. 곰탕도 그냥 곰탕이 아닌 것 같은데요.
뭐가 다를까요?
아, 엄청 많은 게 있어요.
어? 네?
엄청 많다고요?
네, 엄청 많아요.
그게 뭔데요?
한번 따라와 보세요.
어?
<laughs>
뭐, 심상치 않은데요? 뭐죠?
일단 나무가 엄청 많습니다.
오.
저걸로 끓이나?
오, 도끼.
화력을 조절하기 위해서 장작을 만들어서 패서 또 사용을 합니다.
네. 좀 잘 패시나 봐요.
아, 좀 한 장작 팹니다.
오직 이 참나무로만 곰탕을 끓인다는데요.
오, 오이고.
와.
거기엔 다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오!
참나무만.
화력이 좋아야 맛있는 국물이 나옵니다.
참나무 손질을 마치면 진한 육수를 만들 차례인데요.
뼈를 사골만 쓰는 게 아니라 지금 골고루 뼈들을 잡변이 뭐해서 다 섞고 계시는 것 같아요. 사골은 고소함을 더하고 꼬리뼈는 담백하고 깔끔하고 우족은 깊은 맛을 더하고 도가니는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죠.
이제 끓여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등장한 수상한 기구, 이게 뭡니까?
어휴, 기계를요?
풍무인데요. <clears throat> 불을 빨리, 빨리 피우기 위해서 바람을 불어주는 거죠.
순간 화력을 세게 해주기 위해 바람을 넣어주는 건데요.
우와. 우와. 연기가 무슨 특수효과 같아요.
어, 진짜.
온천, 온천.
이때 사장님의 수상한 행동 포착. 여기서 육수를 붓고 저기서 육수를 붓고, 아니 또 도대체 뭐 하시는 건가요?
어이구. 옮겨주나요?
아, 국물 섞어주고 있어요.
섞는다고요?
예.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끓인 시간이 각각 달라서 그거를 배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와.
자, 곰탕 색깔이 각각 다 다르죠?
6시간, 12시간 끓인 육수와 18시간 동안 푹 우려낸 육수인데요.
오.
하나로 끓여서는 그 완성도 높은 육수를 생산할 수 없죠.
차이가 크네요.
끓인 시간에 따라 농도와 맛이 다르기 때문에 사장님만 아는 비율로 섞어서 사용하는데요. 그런데 18시간 동안 우려낸 육수를 찬물에 넣는 사장님, 육수를 식히면서 위에 뜬 기름을 붙이는 건데요.
어이구.
곰탕은 국물 위로 뜨는 기름을 부지런히 제거해야 합니다. 그래야 다 먹은 후에도 입안에 기름이 남지 않고 고소함이 느껴지고 깔끔하고 좋죠.
기름을 잘 걷어낸 육수는 육수 전용 냉장고로 향합니다.
육수 전용 냉장고까지 있습니까?
고기의 불순물들이 밑으로 다 가라앉게 돼요. 12시간 정도.
위에 있는 기름과 아래에 가라앉은 불순물을 제거하고 사용하는 것인데요.
와.
이거를 이제 버너에다 올려서 다시 이제 가열을 해서 국물을 이제 만들어서 판매하게 되죠.
이처럼 시간과 정성이 녹아들어 영양이 가득하고 깔끔한 맛의 국물이 완성됩니다.
맛이 정말 깊어지겠네요.
야, 이거 진짜 귀하네요.
고기 역시 그냥 나가는 법이 없는데요. 기름기를 제거한 살코기만이 손님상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뚝배기의 맛과 건강을 꾹꾹 눌러 담은 보양식 한 그릇 곰탕. 허한 속을 든든하게 채워줄 건강한 한 끼 식사입니다.
아, 요즘같이 추울 때 먹어둬야 하는데.
그럼요.